오히려 내 피부의 보호막을 벗겨내가지고 예민한 피부 만들거나 홍조, 여드름 피부를 막상 만들어버려. 세안할 때 한 번만 해도 괜찮다? 아니다, 화장했으면 이중 세안을 해야 된다. 심지어 세 번 씻는 거 아니냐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제가 오늘 클렌징은 몇 번 해야 되는지, 세안제 고르는 방법 등등 아무 논란이 생기지 않도록 싹 다 정리해드릴 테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.
안녕하세요. 피부 전문가 나니입니다. 영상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제가 클렌징 영상을 자주 찍다 보니까 이 클렌징에 대한 궁금증을 굉장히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, 많은 분들이 이 댓글에서 갑론을박하는 것들이 뭐냐면은 세안할 때 한 번만 해도 괜찮다? 아니다, 화장했으면은 이중 세안을 해야 된다. 심지어 세 번 씻는 거 아니냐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제가 오늘 클렌징은 몇 번 해야 되는지, 세안제 고르는 방법 등등 아무 논란이 생기지 않도록 싹 다 정리해드릴 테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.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깨끗한 피부 만들러 가보시죠. Let's go!
나니.
자, 일단은 첫 번째로 세안의 횟수를 나누는 것은 피부 타입과는 막 큰 엄청 연관성은 없어요. 그냥 이게 뭐가 됐든 얼굴에 불필요한 노폐물들만 닦아내면 되는 거야. 물론 내가 피부가 진짜 치료를 막 받아야 될 만큼 초초초 민감한 피부라면은 한 번만 세안을 해도 엄청나게 자극적으로 느껴지실 수 있겠지만, 이런 거는 이제 좀 특수한 경우니까 이런 건 좀 빼고, 우리가 대부분 아침에 나갈 때 기초 제품 먼저 바르고 그 다음에 선크림 바르고 선택사항으로 메이크업 제품을 바르잖아요. 선크림 이상 발랐으면은 그냥 이 차 세안 해주세요. 기초 제품만 발랐다? 세수 한 번! 선크림부터는 세수 두 번! 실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누면은 선크림 중에서도 한 번만 세안해도 되는 아이들이 있어요. 유기자차라고 하는 자외선 차단제를 쓰고 계시는 분들은 세안 한 번만 하셔도 되고, 무기자차라고 하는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를 쓰고 계시는 분들이나 혼합자차라고 하는 두 개가 섞여 있는 거 쓰는 분들은 무조건 두 번 세안. 영상 댓글로 요거 물어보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론적으로는 두 번 하는 것이 맞다라고 대댓글을 많이 달아드렸었는데요. 제가 왜 그렇게 달았냐면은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불특정 다수잖아요. 내가 유기자차인지 무기자차인지 혼합자차인지 모르고 바르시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. 훨씬. 그리고 저는 그분들이 제대로 된 방법으로 세안을 하고 계신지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는 이렇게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설명을 해드리기가 좀 어려웠어요. 그래서 그냥
선크림부터는 이중 세안하세요.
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. 세안 횟수를 한 번과 두 번으로 나누는 이유는 되게 단순해. 요것만 기억하면 돼. 물로 된 성분의 아이들은 잘 지워지고 기름으로 된 성분의 아이들은 잘 안 지워져요. 근데 유기자차에 들어가는 자외선을 막아주는 성분들이 실제로 봤을 때는 찰랑찰랑 흔들리는 물 같은 애들이고, 무기자차에 들어가는 가장 메인 성분인 zinc oxide, titanium dioxide가 그 돌가루랑 기름을 섞어 만든 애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유기자차는 한 번만 씻어도 금방 지워지는데, 무기자차나 혼합자차는 그 돌가루랑 기름이 섞여있는 애가 들어있으니까 잘 안 지워지는 거야.
대체적으로 무기자차를 한 번만 씻어내고 딱 얼굴을 보면은 물방울이 송골송골 맺혀있고 허연 선크림들이 제대로 안 지워진 거 볼 수 있을 거예요. 뭐 선크림 말고 메이크업 제품들은 말 다 했지. 그거는 그냥 거의 기름 덩어리고. 그래서 요런 기름 얘네들은 이중 세안하는 거 추천드려요. 제가 말씀드린 원리를 토대로 세안제를 고른다면 당연히 일 차 세안제는 기름을 잘 지워줄 수 있는 기름 성분이 많은 애들로 써주는 게 좋겠죠. 메이크업 가장 잘 지워주는 기름, 클렌징 오일이나 밤 제품. 만약 나는 화장도 진하게 안 하고 오일이나 밤은 좀 찝찝한데 하시는 분들은 그 다음 기름이 많은 클렌징 밀크 써주시는 게 좋고, 두 번째 세안 제품은 저는 좀 노멀하게 그냥 거품 나는 애들, 클렌징 폼이나 뭐 젤 클렌저나 거품 용기에 들어있는 클렌징 워터 같은 거, 그런 거 추천해드려요. 그리고 세안하는 방법은 제가 get cleansing with me 영상에다가 굉장히 많이 만들어놨기 때문에 요거 영상들 꼭 꼭 꼭 참고해주세요. 아무리 세안 제품 좋아도 방법이 틀렸으면 진짜 무쓸모예요, 무쓸모. 아, 그리고 뮤지컬 배우 분장 이상으로 한 거 아니면은 진짜 이중 세안 이상으로 하지 마세요. 엔간한 화장들은 두 번이면은 다 씻겨나가요. 막 잘 지워진 건지 찝찝해가지고 막 삼, 사 분 동안 계속 문지르고 막 이러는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여러분, 우리 세안하고 이 얼굴 뽀득뽀득한 느낌 나는 순간 얼굴 아작 나는 겁니다. 씻고 나서 뽀득뽀득하다는 거는 우리 얼굴에 이 노폐물들 밑에 있는 진짜 필요한 내 피부의 피부 장벽들까지 날아가고 있다는 뜻이에요. 과도한 세안은 오히려 내 피부의 보호막을 벗겨내가지고 예민한 피부 만들거나 홍조, 여드름 피부를 막상 만들어버려. 꼭 기억하세요. 클렌징은 메이크업이나 얼굴에 있는 노폐물들만 제거하는 목적이에요. 절대 내 피부 장벽까지 없애면 안 됩니다. 이거 진짜 위험해요.
나니.
자, 오늘은 클렌징 횟수에 대한 내용과 세안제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더 유익한 뷰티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